아, 바로 가는구나.
데이트하거나 하면 안 돼? 데이트하거나 하면 안 돼?
무진님 얘기나 좀.
와.
음.
우와.
제가 본인님과 얘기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무진님이 어, 그럼 혹시 잠깐 뭐 밖에 나가거나 뭐 데이트 같은 거 해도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들은 거예요. 아, 그게 아마 그럼 무조건 그분이시겠구나. 그럼 또 놓치겠구나 싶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얘기를 하고 있을 때 그 시간 동안 방해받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무진님한테 가서 얘기를 했거든요.
아.
진짜 확실하다.
우와, 좋은 방법이야. 어, 좋은 방법이.
예.
나 이제 대화할 거니까 방해하지 말아달라고.
어. 너무 단결력 있다.
여기 제 쉼터입니다. 쉼터.
거의 혼자밖에 안 쓸 거 아니에요?
응, 응.
카메라 없는데요?
없, 없는 데네.
어.